자전거 너무 좋아.
할 때 그 강아지도 같이 뜁니까?
아니, 안 됩니다.
안 됩니다.
안 됩니까?
예.
아, 모든 동물, 이건 동물, poison 말고 동물,
네.
애니멀.
애니멀.
애니멀 중에
네.
인간처럼 오래 뛸 수 있는 동물은 없습니다.
네, 심폐지구력이나 이런 거 체온 조절 능력이 인간만큼.
거의. 예. 저 사람 또 처음 들었구나.
아, 그래요? 말은?
말과 사람이 5시간 경기를 하잖아요.
음.
네.
사람이 이겨요.
아, 그래요?
그럼요. 그 경기 결과도 있어요.
오.
음.
오.
5시간을, 그래서 인간이 뭘 했냐면 옛날에 인간은 힘도 세지 않고 머리는 있지만 머리로 밥 먹여주는 거 아니잖아요.
네. 음.
음.
네.
지능으로.
네.
그래서 동물을 잡을 때 인간은 오래 뛰기로 잡은 거예요.
지칠 때까지 쫓아가서 지쳤을 때 잡았죠.
오래 오래 달리기로.
예.
오.
네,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사람은 뛰게 만들어진 동물이에요.
예.
그러니까 뛰라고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달리기를 하면 예.
네, 그러면 건강이 좋아지고 기분도 좋아지고.
왜 안 뛰고 자전거 타시는지.
저요?
예.
자전거 너무 좋아.
<laughs> 너무 해맑으니까 뭐라고 할 수가 없네. <laughs>